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옥천군 청성면 산 밑에 있는 남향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농림지역으로 7835제곱미터 2370평입니다. 현재 밭에는 이렇게 느티나무가 꽉 심겨져 있습니다. 네, 매매가 되면 나무는 바로 옮긴다고 합니다. 그리고 밭에는 중형 관정과 전기 6평 컨테이너가 있습니다. 과수 농사하기에 아주 적합한 토지로 추천합니다. 이곳은 보은 IC에서 약 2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